안녕하십니까. FNMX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유영창입니다. 오늘 새삼 느끼는 건데요. 박수를 두 번 받네요, 다들. 좋은데요. 여기 오면 사실 저도 많이 이렇게 올라왔지만 생각보다 떨려요. 다들 째려보시잖아요, 이렇게 저. 저 무서워요. 그렇지만 쫄지 않고, 예. 더군다나 지금 다른 분들은 굉장히 자료를 많이 준비하셨는데 전 좀 시간이 많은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자, <clears throat> 원래 여기 왔는데 사실은 이번에 저기 했던 것 중에 하나가 프로그래머에 대한 그런 얘기라고 했는데 오늘 쫙 얘기 들어보니까 다들 봉사하시는 분들만 쭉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난 봉사한 거 없나 지금 굉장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나도 그런 얘기를 해야 되나? 어쨌든 하지만 저는 오늘은 프로그래머들 분들의 얘기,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정말 우리 프로그래머가 어떤 사람들일까라는 게 제 오늘의 주제고요. 또 그분들이 힐링 좀 시켜드리려고, 하도 세상이 험해서. 그래서 제목이 왜 하필 프로그래머지라는 제목을 그래서 달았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저게 뭐 하는 직업이냐면 겨드랑이 냄새 맡는 직업이에요. 저 인터넷에 뒤져서 찾았어요. 아, 저런 직업도 있어요. 세상에 정말 굉장히 많은 그런 직업이 있거든요. 저분들도 좀 고생이 많은 것 같은데 어쨌든 저거 어쨌든 직업이잖아요. 보수는 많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clears throat> 우리 프로그래머의 직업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죠. 물론 예전에 제가 저랬어요. 굉장히 살이 쪘었는데 왜 이런 직업일까요? 사실 아까 그 설문조사 했는데 뭐 답답하고 그랬지만 저런 이미지도 있어요. 그리고 영화 보시면 알겠지만 최근 들어서 많이 바뀌었어요. 그나마 이미지가. 옛날에는 다 저랬거든요. 뭐 이렇게 좀 찌질아, 뭐 아니면 뭐 오타쿠에서 뭔가 구석에 박혀 있는 사람. 최근 들어서 그래도 좀 핸섬하게 나오고 싸움도 잘하고 막 그래요. 예, 다행이죠. 근데 예전에는 안 그랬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래머에 대한 인식이 우리나라는 특히나 또 이제 프로그래머 인식이 굉장히 안 좋죠. 근데 우리가 왜 프로그래머가 됐을까? 이 질문에 대해서 저는 되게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 뭐 다들 그렇죠. 돈 벌고 싶었는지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돈 벌고 싶지 않아요? 아니 뭐 저기 보니까 돈이 하늘에 내리죠. 저거 주워 담으면 꽤 될 것 같아요. 5만 원짜리면 더 좋고요. 그죠? 어쨌든 돈 벌고 싶었다는 욕망, 그거는 사람이라면 아마 갖게 될 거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프로그래머가 됐을까요? 물론 뭐 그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주식 해가지고 미국에 있는 사람들 돈 떼돈 벌었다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가능성은 있는 것 같아요. 국내에도 보니까 뭐 벤처 신화 그래가 보면 다 생각보다 프로그래머들이 많아요. 그렇죠? 근데 나머지 분들은 돈 벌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면 유명인사. 네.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욕망도 있죠, 사람은. 뭐 직업 중에서. 근데 물론 또 아까 그 돈 번 사람들이 또 유명해요. 뭐 스티븐 잡스 아저씨, 빌 게이츠 아저씨, 뭐 그 구글의 누구죠? 이름이 참 생각이 안 나나요? 너무 유명해서. 어쨌든 그런 분들이 되고 싶은 욕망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사실 진짜 프로모해서 대박 쳐가지고 돈 많이 벌고 TV에 나와서 아, 나 이렇게 성공했어 라고 얘기하고 싶지 않은 분 없을 거예요. 근데 현실이죠. 여러분이 대부분 이제 솔직히 여기 지금 11분 32초 남았다고 그러는데 아, 정말 개발하면서 이 시간 쫓기는 거 싫은데 여기서까지 시간을 우리는 쫓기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기분 나쁘죠? 다음부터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화나요. 또 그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약은 기본이죠. 예, 저 옆에 보시면 뭐 알겠지만 상당히 많은 그 당분으로 마약은 못하니까 당 성분이 마약과 비슷하다며요. 그래가지고 설탕 성분을 싸놓고 먹고, 그나마 요즘은 담배를 덜 피시는데 담배 폈으면 저기 옆에 또 한참 있죠. 야식에 뭐 그 여기 좀 빠졌는데 그 찌라시도 있어야 돼요. 그죠? 야식 시라지. 이런 사람들이 뭐 여성이나 남성이나, 난 여성분들은 약은 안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비슷하더라고. 일단 과제하면 그분들 다 솔로 되죠. 우리나라의 출산의 문제가 심각하다고 그러는데 사실 일단 여는 거부터 어떻게 해결해 주셔야 뭐 일단 뭐 솔로들을 탈출해 애가 생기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 우리는 좀 현실은 이래요. 미래. 뭐 저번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치킨집 차리는 게 뭐 기본, 나중에 뭐 치킨집을 차리는 게 뭐 기본 수순이라고 얘기도 하고, 또 거기에 뭐 4호종, 뭐 대표적 케이스가 가만히 들어보면 4호종 생각보다 다른 쪽도 많지만 IT 쪽도 많이 나온다 그런다는 얘기죠. 미래가 좀 암울하네요. 왜 근데 하필 우리 프로그래머가 됐을까요? 이런데. 돈 버는 사람은 옆 사람 안 되더만. 예, 제가 올해 프로그래머 인생 30년째쯤 됩니다. 뭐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대표이사로 하고 있지만 사실 여기 오기 전에 코딩하고 왔어요. 예, 저 개발자 맞아요. 뭐 무늬만 대표이사예요. 아직도 뭐 코딩도 하고. 근데 좋아해요. 이 30년 동안의 프로그램을 해왔는데 돈이나 뭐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좀 궁금했던 거죠. 근데 누군가 이런 질문했어요. 프로그래머신데 내가 프로그램 막 짜고 있으니까 프로그램 재밌어요? 딱 그러는 거예요. 짜는 게. 근데 정말 이런 상태가 되더라고요. 어? 정말 내가 프로그램 짜는 게 재밌어?
정말일까? 사실 여러분 재미있어요? 납기 쫓겨가지고 밤새고 있는데 재미있어요? 아니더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프로그램이 좋아서 프로그램을 하는 게 아니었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네? 고찰하고 있죠, 다들. 네, 생각합니다. 계도합니다. 사람이 해야겠죠. 저도 도대체 나는 어떤 사람일까? 나는 프로그래머인데 나는 어떤 것 때문에 프로그램을 직업으로 했을까? 이 생각을 한 거예요. 자, 프로그램이라는 게 어떤 특징이 있는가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거기에 정답은 복잡한 게 아니라 프로그램은 결과가 빨리 나와요. 정말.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코딩에서 에러 바로 나오죠. 화나겠지만 뭐 오타 즉시 나옵니다. 버그 가끔 늦게 나오는 애들 있어요. 그런 애들 정말 힘들긴 한데, 그렇죠? 뭐 한 달 있다 나오는 버그, 뭐 10만 명 쓰면 그중에 하나 나오는 버그, 뭐 이런 것들은 스트레스 지수가 거의 극에 달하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즉시 나옵니다. 예, 바로 우리는 빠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 굉장히 빠르게 쳐가지고 결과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우리는 성취욕을 느끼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성취욕을 느끼는 방법 중에서 무슨 얘기냐? 내가 뭘 하고 싶은데 그 하고 싶은 것을 했을 때 됐으면 쾌감을 느끼는 거죠. 일명 뭐 그 의학적으로 얘기하면 도파민이 마구마구 나와서 중독돼서 계속 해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왜? 결과가 바로 나오거든요. 내가 이렇게 짜고 싶어 하는데 타타닥 해서 됐어. 여러분 아시죠? 저 그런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막 정말 미친 듯이 했는데 안 되다가 딱 됐어. 그 순간 와 하고 큰 소리하고 번쩍 했는데 주위에 아무도 없어. 정말 슬프죠. 그렇지만 어쨌든 기뻤는데 누군가 옆에서 됐냐 이래야 되는데 혼자서 이렇게 아. 그렇지만 어쨌든 된 거에 대한 기쁨을 느끼는 게 우리 프로그래머들라는 거죠. 행복한 거예요. 하드웨어 팀 저희 회사에 있거든요. 그분들 뭐 하나 제대로 나오려면 기본이 2주에서 3주야. 회로 그려야지, 아트웍 넘겨야지, 기판 나와야지, 조립해야지, 그 다음에 잘 된다, 전원 딱 키면 안 됐네, 3주. 얼마나 불쌍한 줄 알아요? 물론 그만큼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사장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노는 걸 못 보기 때문에 중간에 다른 일을 더 주죠. 예. 어쨌든 하지만 프로그램은 아니죠. 바로 나옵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거에 대한 성취욕이 그래서 더 중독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미쳐가고 있는 것 같아요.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또는 유명해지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고 그거에 대한 기쁨을 바로 느낄 수 있어서 그게 재밌어서 저는 프로그래머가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1차적으로.
또 하나가 우리는 제 꿈은 예전에 있잖아요. 이런 만화를 보고 자랐어요. 세대가 좀 보면 조금 약간 늙었죠. 굉장히 오래된 사람이죠. 그때는 이런 요초랑 발명해가지고 뭐 뚝딱뚝딱 해서 만드는 거, 로봇도 만들고. 그런데 저는 가끔 근데 마징가 제트 만들었던 그 새돌이 아버지가 대단한 것 같아요. 지금 그 로봇 만들려면 몇 조가 들 거예요. 일단 재산적으로 능력이 계신 분이야. 그리고 그걸 혼자 다 했대. 그것도 비밀 유지까지 하면서. 와, 대단한 분이거든요. 하지만 그런 사람을 우리 꿈꿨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저희는 컴퓨터라는 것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을 만드는데 우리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실 만들어갑니다. 기계를 통해서 돈 많이 들거든요. 로봇 한번 해보세요. 장난감 하나 사더라도 100만 원 단위가 넘습니다. 요즘 괜찮은 것, 이게 서서 돌아다니는 거. 우리는 요즘 80만 원짜리 PC 가지고 해도 돼요. 예. 하지만 그 프로그램은 단지 그럼 정말 만드는 거냐? 사실은요, 우리가 하는 것들은 세상을 매트릭스를 만들고 있다고 보거든요. 저도 프로그램 많이 짜다 보니까 느낀 게 뭐냐? 우리 매트릭스를 만들고. 어떤 거? 우리는 하나의 프로그램 짤 때 세상을 정의하죠. 아, 이거는 들어오는 거, 이거는 나가는 거, 이거는 암호. 이런 식으로 모든 어떤, 이거는 뭐 물건, 이런 것들을 다 뭐래? 모델링하고 그걸 데이터베이스하고 구조화시키고 어떤 객체로서 표현한단 말이죠. 세상을 사이버 공간에다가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현실은 없을 뿐이지 사실은 세상의 기계들, 내가 만들고 싶은 것들을 쉽게 만들어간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하느냐? 항상 보면 세상을 분석합니다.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지? 인간은 어떻게 생각하지? 기계는 어떻게 만들어지? 이건 어떻게 동작하지? 우리는 어떤 과정을 겪어서 이런 일을 하지? 하고 세상을 끊임없이 공부해요. 분석하고, 그리고 이해하고, 그리고 그거 다음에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할 때 미리 예측해서 그거에 맞는 어떤 처리를 하도록 하는 것이죠. 이게 프로그램이거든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수많은 문제에 부딪힙니다. 극복에 항상 극복을 해야 돼요. 문제 없는 프로젝트 본 적 계시면 여기서 나가주세요. 정말 그분은 존경할 만한 사람입니다. 여기 있을 분이 아니에요. 신의 영역에 가 계시거나 아니면 다른 차원에서 오신 외계인이거나, 어쨌든 우리 프로그램 할 때, 프로젝트 할 때 문제 안 생긴 프로젝트 한 번도 못 봤어요. 근데 그때 우리 어떻게 해요? 즐기면서 넘겨야죠. 아니면 때려치든가. 하여간에 프로젝트에는 문제가 생기고 그런 걸 해결하면서 우리는 생각보다 즐겨요. 어떻게 즐기는 거 아니냐면 다 됐을 때 되게 좋아하잖아요. 맥주 한 잔 가자 하고서 맥주 먹으러 가잖아요. 그게 즐기는 거예요. 또 하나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디버깅인데, 이 디버깅, 여러분 내가 이런 질문 할게요. 스스로 프로그램 짤 때 야 이거 잘못 짜야 돼 하면 짜는 사람 있어요? 한 번도 없을 거예요. 다 이건 절대로 맞아 하고 짰는데 제대로 안 들어가요. 그때부터 뭐 하냐? 북한식으로 하면 자아비판, 한국식으로 하면 불교적으로 하면 자기 성찰을 하는 거죠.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을까? 아무리 봐도 안 보여. 도대체 내가 뭘 잘못 생각한 거지? 하고서 계속 나의 잘못을 찾아야 돼요. 나를 계속.
자기가 무언가 잘못된 것을 끊임없이 인식하는 행위를 한다는 거죠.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고차원의 정신적 행위예요. 또 하나가, 그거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미국에서 그런 얘기가 있었대요. 저쪽에 우리가 그 정보적으로 낙 때, 그 기술적으로 낙후됐을 때 미국에서 기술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감출 때. 그때 스파이들이 가장 많이 갔던 분들이 개발자래요. 왜냐면 가서 나 개발자인데 하고서 동료 쪽만 딱 느껴주면 다 분대. 여러분 솔직히 뭐 온갖 기업에서 그 시큐리티 하시는 다 소용없어요. 개발자만 통하면 다 나와. 예, 그분들이 어떻게 하면 정보를 들고 오는 얘기까지 다 해줘. 현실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또 오늘 쭉 들으셨겠지만 아까 다 프로그램 하시는 분들인데 어때요? 남들과 나누려고 하죠. 내가 한 것들을 다른 사람을 공유하려고 하신단 말이죠. 이렇게 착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 꼭 돈으로 줘야만 착한 걸까요? 아니라고 봐요. 내가 갖고 있는 잉여, 내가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나눠주려고 하느니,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것 중에 나눔 중에 문화는 공개 프로젝트, 오픈 소스. 그거 이제 하드웨어도 따라서 오픈 하드웨어 뭐 이러잖아요. Open platform, open architecture 해가지고 그게 점점 퍼져가고 있죠. 그만큼 우리 개발자들은 순수하고 착했다는 거죠. 결국은 제가 보기에, 저도 이런 얘기하면 건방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한 30년 하다 보니까 드디어 이 프로그램적으로 입신의 경지에 들었어요. 세상을 보면 이제는 프로그램을 말로 하면 짜져요. 뭐 별거 아니에요. 일로 와, 이렇게 해 하면 바로 짜져요. 밑에 다 그렇지 않나요? 일단 일정 어느 정도 가시면 밑에 얘기하면 다 짜지던데, 그죠? 예. 뜻하면 바로 생깁니다. 크리에이티브 단계까지 간 거죠. 어쨌든 세상은 프로세스예요. 무슨 얘기냐면 결국 우리가 하는, 프로그래머가 하는 것은 세상을 기계로 옮기는 과정에 직업을 가진 거죠. 그렇죠? 그래서 세상이 프로세스이고 또 우리는 그런 프로세스를 분석하고 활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죠. 제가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떨 때는 제가 여태까지 프로그래머로서 얻었던 기술 중에 하나는 세상을 잘게, 복잡한 문제들을 잘게 쪼개고 그것을 예측하고 문제없게 자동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분석 능력을 가졌다는 거죠. 즉 어떤 것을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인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결국 우리가 사람이 하는 걸 하기 때문에 여러분 예를 들어서 금융하면 금융 전문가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회계하면 회계 전문가 됩니다. 즉 세상을 다 이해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은 다른 직종에 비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세상을 설계하기가 더 쉽고 또 대처하기가 더 쉬운 사람일 수도 있다고 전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건, 저는 프로그래머로서 30년을 살았는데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었던 마지막 말입니다. 감사합니다.